9월 17일 내 적들이 X 회색 내 아들을 죽였는데 죽인 여자가 자면서 죽였는지는 알 수 없는데 같이 만나서 여자가 남자를 같이 만나서 죽였는데 그 죽인 여자가 악 양엄마의 북한 솔가족이라는 여자의 가족이며 주진모와 유전자 아빠가 같은 여자고 20대인데 유전자 엄마가 주진모와 다른 악녀가 죽였는데 나는 주진모의 유전자에 다른 유전자 엄마가 다른 또 다른 50대 여자와 딸과 아들이 있었습니다. 북부지검에 있었던 여자였는데 그러니까 내 아들 낳은 여자와 유전자 엄마가 또 다른 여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키가 작은 콧구멍이 조금 넓은 여잔데 그 여자가 콧구멍이 아주 넓진 않고 아주 조금 콧구멍이 조금 보이는 여자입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죽였고 X를 죽였는데 성기 큰 회색 X를 죽였는데 내 아들인 듯 보입니다. 그런데 그 악녀의 유전자 오빠가 또 있습니다. 그 악녀랑 유전자 엄마 아빠가 같은 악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가 악 오빠가 아니라 그 여자의 유전자 아빠인 것 같습니다. 그 악녀가 20대고 유전자 아빠가 40대로 보이는데 그 유전자 그 남자의 아들이 또 내 태훈이 죽은 뒤에 태훈이 죽은 뒤에 죽은 태훈의 유전자를 훔쳐서 아들을 더 낳았고 그 태훈의 아들을 낳은 남자가 9.11 테러리스트 아랍 사람, 그러니까 아랍 왕이 아닌 9.11 테러리스트 아랍 사람의 유전자가 섞인 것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정확한 것은 아닌데 그 남자가 9.11 테러리스트 아랍 오른쪽 편을 하고 있는 듯 보이고 그리고 정용진 편이나 또는 주진모 유전자 엄마가 내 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주진모가 오른쪽 편이고 주진모는 내 아들을 다 죽이는데 주진모 편인 듯 보이고 또 정용진 편인 듯 보입니다. 그러면서 그 남자가 태훈이 죽은 뒤에 죽은 유전자로 태훈의 아들을 낳았고 그 태훈의 아들이 내 태훈의 내 아들을 살인했습니다. 가짜는 다른 사람이 하고 있고 닮은 사람이 퍼센트를 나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난 X를 많이 낳았고 회색 X, 그러니까 나랑 살고 있는 악 정용진 가족인 나랑 살고 있는 악 양엄마는 회색이 없습니다. 회색을 낳은 적이 평생 한 번도 없고, 그 정용진 가족은 회색이 없습니다. 회색이라는 성기 큰 뜻으로 알려진 사람들, 내 유전자 8촌 가운데 회색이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회색과 아이를 낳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정용진 가족들은 전체가 다 내 아들 낳은 사람 빼고는, 그러니까 내 자식 빼고는 다 회색을 살인합니다. 처음부터 살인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그 아들을 처음 봤는데, 태어나 처음 봤는데, 아들한테 이제 제가 이제 있는 장소가 위험하다 또는 말을 짧게 했어요. 홈페이지만 알려주고. 그러면서 말을 걸었는데 이 아들 같아 보이는 이 남자가 저한테 큰 소리로 욕을 하는 거예요. 저는 욕을 한 적도 없고 그 남자 아들처럼 보인 남자에게 제 아들이 어느 장소에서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를 알려주면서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뜻으로 그냥 몇 마디를 했는데 저한테 소리를 지르면서 재수 없으니까 꺼지라고 그러더니 소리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큰 소리로 커피숍에서. 근데 그때 사람이 한 30명도 넘게 있었거든요. 커피숍 안에. 낮에. 근데 소리를 막 지르는 거예요. 저한테. 사람 다 듣는데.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제 아들처럼 보였거든요. 그런데 그날 저한테 소리를 지르고 그날 같이 있던 내 적 악녀가 그 남자를 살인했습니다. 그래서 가짜로 바뀌었습니다. X 회색이. 20대로 보여, 20대 또는 한 30대 초 정도로 보였거든요. 나이가. 정확한 것은 모르겠는데 20대 초는 아닌 것 같고 하여튼 20대 또는 30대 정도로 보이는 나이였습니다. 근데 굉장히 전 충격을 심하게 받았고 기분이 너무 나빠서 나는 살려주려고 그 사람이 걱정돼서 걱정되는 말을 해준 건데 그 사람이 제 아들이던 또 다른 사람이던 간에 제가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보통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이 얘기를 하면 아, 저는 모르는 사람인데 저한테 말 걸지 마십시오. 이 정도가 그냥 그 정도로 말을 하는데 욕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재수 없으니까 꺼지라고. 그런데 그 사람이 아들인 것 같아요. 내 아들. 그래서 아니 도대체 그 내 아들 낳은 그 X들이라는 한국에 있던 사람들이 악마인가요, 다? 자식 교육을 왜 그따위로 시켰죠?
이건 자식 교육을 시킨 사람들이 잘못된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또 충격, 뭐 또 제가 알아보니까 어떤 X라는 사람이, 근데 이 X라는 사람이 한국에 있던 50, 그러니까 60대, 70대가, 60대, 70대가, 60대, 70대, 80대, 80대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이가 많이 60살이 넘는 X라는 사람이 한 명이 아니라 뭐 한 5명이 넘었나 봐요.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60살이 넘는 X를 제 앞에 나타나서 그 사람들을 본 사람만, 또는 제가 우연히 갔는데 그 앞에 어느 곳에 있어서 우연히 본 사람까지 해서 5명쯤 본 것 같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 어느 장소에 있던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네, 적이 다 죽였습니다. 뭐 내가 죽인 사람 아무도 없는데, 그런데 이 X들 가운데 몇 명이나 제 아들을 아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들들이 저를 몰라요. 노란색이 엄마라는 것을 아는 아들이 조금 있고 모르는 아들도 되게 많았던 것으로 보였고, 어저께 그 욕을 하던 사람은 어떻든 X면 내가 X를 낳은 가족이잖아요. 만약에 제 아들이 아니라고 해도 가족이잖아요. 다 제가 X만 한국에 있는 X라는 사람, 그 아들만 성기 큰 아들, 성기 7번으로 성기 큰 아들만 20명 넘게 나왔거든요. 20대만 20명이 넘어요. 거기다가 회색도 있어요. 제가 아들이. X의 회색 아들이 제가 있거든요. 근데 뭐 제 아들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안 섞은 아들이 또 나왔을 수도 있는데 어떻든 연결된 가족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욕을 하고 저한테. 그리고 다른 한국에 있는 다른 자식 사람들보다 X가 더 저에 대해서 많이 20대나 30대가 알았던 것은 뭐 알려진 사람이 외국의 X 중에서 가장 부자가 됐던 두 명이 있는데 두 국가가 있습니다. X라는 사람이 가장 외국에서 부자가 됐던 사람이 둘 다 제 아들이었어요. 둘 다. 가장 부자가 됐던 백인들이 있었는데 백인이 다 제 아들이었어요. 가장 부자가 됐던 세계에서 가장 부자가 된 X는 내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사람들이 뭐 몰랐는지 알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는 사람들은 X들은 대부분 저한테 그래도 이렇게 막 함부로 하진 않았거든요. 좀 그래도 가족인 걸 아는 듯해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충격적인 일을 겪으면서 제가 굉장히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내 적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도 힘든데 뭐 내 자식이 나를 괴롭힌다는 그런 건데 심리적으로 너무 괴롭죠. 그래서 그런 경우가 또 이제 안정환의 아들이 있는데, 안정환의 내 아들이 있는데, 안정환의 내 아들이 뭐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안정환의 꽃 내 아들이, 아, 그러니까 안정환의 꽃이 내 아들을 낳았었습니다. 안정환 씨가 내 아들을 낳은 것이 아니라 안정환의 꽃 아들이 나를 어떻게 하다가 보고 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본인 마음에 들어서 저랑 저 몰래 인공수정을 해서 아들을 낳았었어요. 성기 큰 아들을, 안정환의 꽃 아들이. 근데 저는 이제 그거를 뭐 작년에 다 알게 됐는데 그 안정환의 꽃 아들이 납치된 뒤에, 납치되기 전에 저를 찾아왔었어요. 그러니까 안정환의 꽃 아들이 저를 어릴 때 봤었나 봐요. 근데 저도 작년에 이제 그것을 알고는 아, 그때 그 사람이 안정환의 아들이었구나를 나중에 알게 돼요. 저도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때는 몰랐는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인 줄 몰랐는데 이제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때 내가 봤던 사람이 안정환의 꽃 그 남자였구나. 근데 얼굴, 이제 뭐죠? 약간 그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나중에 좀 덩치가 되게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근육도 많고 막 그런 몸으로 좀 사람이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 있어서 제가 못 알아봤어요. 그 어릴 때 봤던 사람인지. 그리고 어릴 때 저랑 뭐 매일 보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냥 몇 번 봤던 사람이었어요. 어렸을 때. 그래서 이제 제가 마음에 들었었나 봐요. 어렸을 때 보고서는. 그래서 제 아들을 낳았었네요, 그분이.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을 어, 양엄마, 그러니까 정용진 가족이 3년 전에 납치를 했어요. 납치 또는 살인을 하고 가짜가 정용진 연결 가족이 됐어요. 그 사람, 내 아들 낳은 사람의 안정환의 아들이. 그래서 가짜가 됐는데 그 뒤에 이제 그 사람이 계속 속여서 안정환의 아들이, 그러니까 안정환 아들의 아빠가 가짜가 된 거죠. 정용진 연결 가족이. 그러면서 안정환의 내 아들이 정용진 가족 오른쪽과 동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속아서, 아빠가 가짜라서. 그런데 동거를 했는데 이제 내가 내 홈페이지를 그 아들한테 알려준 거예요. 그 여자랑 아들한테, 동거녀랑 아들한테. 그런데 아들이 여자랑 헤어지지 않고, 근데 여자가 아들의 뭐 아이를 임신했다고 사기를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들이 저한테 가겠다라고 둘이 동영상을 막 찍은 걸 계속 공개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이 나를 만나러 가겠다 그랬는데 갑자기 부인이 딱 앞길을 막더니 나 사실 임신했어 그러면서 갑자기 임신했다고 그래요.
나한테 가겠다고 하니까. 근데 그게 다 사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왜냐면 임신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아이를 임신했을 경우가 많아요. 양엄마 가족이 그랬었거든요. 권의사라는 양엄마 가족이 권의사라는 그 성형의사와 의사의 아들과 결혼을 했어요. 근데 권의사가 내 아들이 있었고 그 양엄마 가족과 결혼한 남자가 내 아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으로 알아요. 제가 알기로는 정확한 것은 아닌데 그 정확한 거 100% 정확한 것은 권의사라는 의사가 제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어쨌든 그 아들과 같이 결혼을 했거든요. 양엄마 딸이 꼬셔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한 뒤에 이제 살면서 그 결혼한 남자의 호적 부모를 살인을 해요. 그 양엄마의 딸이 남편의 호적 부모를 살인을 하고 가짜를 만들어요. 남편 부모를. 그리고 남편 부모의 돈을 먼저 다 뺏은 뒤에 다 돈을 훔치고 그걸 또 남편한테 속이고 돈이 갑자기 생겼다. 근데 뭐 시어머니가 투자를 해줬다, 돈을. 그러면서 이제 사기를 치면서 집 돈을 마음대로 쓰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또 망했다. 그러면서 돈을 또 다른 데로 빼돌려요. 그 여자의 유전자 뭐 딸이라든지 뭐 다른 자식한테 빼돌려 놓고 그러면서 그 뒤에 또 이 여자가 그 여자 가족이 권의사한테 성형수술을 받아요. 그런 뒤에 권의사를 몇 년 뒤에 호적 부모를, 남편의 호적 부모를 먼저 죽인 뒤에 남편의 유전자 아버지였던 권의사를 살인을 해요, 부인이. 그런데 그런 뒤에도 남편의 가족을 그렇게 살인을 한 뒤에도 이혼을 안 하고 계속 살아요. 굉장히 무섭고 끔찍한 여자죠. 그렇게 살다가 임신을 해서 아이를 낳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남편의 아이로 잘못 오해를 해요. 근데 알고 봤는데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이가 엄마도 안 닮고 아빠도 안 닮은 거예요. 근데 임신을 해서 정말 낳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그 다른 남편과 살면서 다른 남자와 섹스를 해서 다른 남자 아이를 임신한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남편의 아이를 임신한 줄 알아요. 둘이 살고 있어서. 그렇게 해서 속이는 거예요, 계속. 그런데 애가 태어났는데 애가 완전히 다르게 생긴 거예요. 아빠랑 안 닮았어요. 전혀. 엄마랑도 안 닮고. 다른 남자를 닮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여자가 낳았던 남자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나영석 PD 아들을 낳았었나 봐요. 그런 것으로 보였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속이죠, 계속. 그래서 나영석 PD가 조금 일본 왕이랑 닮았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왕 가족을 나영석 PD 감독 가족이 누가 한 명쯤은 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가짜를 만들려고, 가짜인 것처럼 가짜를 언젠가 써먹으려고 아이를 낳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끔찍한 양엄마 가족이 또 11번이라는 그 누구죠? 11번이라는 과거에 죽은 상엽이라고 있어요. 상엽을 죽여 살인을 했어요. 양엄마의 아들이 김태호 PD였나? 남편의 아들이 김태호 PD였나? 그래서 무한도전 PD였는데 무한도전 멤버 몇 명과 스태프들과 같이 상엽을 살인을 해요. 상엽이라는 11번이라는 남자를 살인을 하고 2011년에 살인을 해서 상엽과 제가 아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상엽과 제가 사귀었었어요. 결혼을 할 뻔했지만 뭐 제가 물론 제가 좀 헤어지자 해서 다른 남자를 좀 좋아하는 남자가 마음속에 좀 제가 유전자 8촌을 좀 많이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서 그냥 헤어져야겠다 그냥 그렇게 해서 헤어졌는데 뭐 헤어질 때 나쁘게 헤어진 건 아니에요. 그냥 뭐 결혼할 만큼 사랑하지 않아서 그냥 헤어진 거였어서. 그래서 그 결혼 그 뒤 몇 년 뒤에도 제가 나중에 전화를 한번 해봤더니 뭐 결혼했다. 근데 한번 또 보겠냐고 먼저 또 상엽이 저한테 말을 했었거든요. 자기가 뭐 외국 출장을 가는데 나보고 같이 가재요. 그래서 어머 결혼을 했는데 왜 나한테 출장을 같이 가자 그러냐고 <laughs> 제가 좀 어이가 없어 했어요. 그랬더니 뭐 어떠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또 죽인 거예요, 양엄마가. 그래서 양엄마 가족이 김태호 PD가 죽였고, 그래서 그런데 그 죽여놓고는 그 여자와 결혼 죽여놓고는 김태호 PD랑 그러니까 그 가족이 다 알고 있어요. 11번을 다 죽인다는 것을. 11번은 회색이 많아요. 11번은 7번이 없는 것으로 제가 알거든요. 근데 다 회색은 아니에요. 성기가 크지 않은 회색들, 아니, 성기가 크지 않은 11번들도 많아요. 그런데 거기 11번은 회색을 좀 몇 명 나왔었어요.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나왔었는데, 그런데 11번이 제 적도 있고 제 편도 있고 제 아들도 있어요. 굉장히 헷갈리는 게 11번이고, 그런데 이제 11번이 어떻게 된 거냐면은 어떻든 그러면서 그 양엄마 가족이 근데 연결된 가족이 상엽의 어느 자식인가 형인가 와 결혼을 해요. 그런데 결혼을 했는데 이 여자가 결국에는 결혼한 남편을 살인하는 목적을 가지고 결혼을 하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서 살인을 하면서 살인하려고 결혼을 해요. 남편을 살인하려고. 근데 왜 결혼을 하냐면 결혼한 이유가 11번이 뭔가 조직이 있고 뭔가 조직이 좀 있어서 뭔가 돈이 되는 뭔가가 있어 보여서 이 사람 조직 전체를 속이려면 살인해서 가짜 한 명 만든 걸로는 부족한가 봐요. 완전히 같은 편으로 보이기 위해서 살인을 하고 진짜 가족이 돼요. 그런데 남편은 상엽을 죽인 게 정용진 연결 가족이 자기 유전자 가족을 살인한 걸 모르고 여자한테 속아서 결혼을 해요. 근데 여자는 다 알고 결혼을 해요. 죽인 거를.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둘 사이에 호적 자식이 있어요. 근데 호적 자식이 다 2011년 뒤에 생겼고 결혼도 2011년 뒤에 한 거예요. 그런데 호적 자식이 상엽의 유전자가 아니에요. 둘 다. 그런데 그 부인의 자식도 한 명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자기 유전자가 아닌 자식을 이 여자가 또 죽여요. 그 가족을. 그러니까 이 여자를 믿고 자식을 맡긴 다른 양부모, 그러니까 유전자 부모가 이 여자를 믿고 맡겼는데 사실은 아이를 맡긴 사람을 죽여요. 이 여자가. 이용을 해요. 뭔가 다른 것을. 그러면서 아이를 뭐 착한 척 하면서 맡아주고 그러면서 아이를 죽이거든. 아이를 죽이는 게 아니라 유전자 부모를 먼저 죽여요. 맡긴 유전자 부모를. 그 뒤에 아이를 또 속여서 아이를 또 이용을 하는 거죠. 같이 살면서 자기가 엄마라 그러면서. 그러면서 아이를 지금 나랑 살고 있는 여자처럼 똑같이 그렇게 해요. 그러면서 아이를 이용을 해서 이제 평생 한 20년 아이를 살인에 이용을 하는 거예요. 호적에 올려놓고. 부모를 죽여놓고 유전자 부모를 죽여놓고 그렇게 이용을 하는데 그러면서 그런데 그 11번 유전자 남편과 아이를 안 낳아요. 여자가. 그런데 다른 사람은 부부니까 11번들이 속아요. 아, 정용진 가족이 11번과 결혼을 했네. 다 11번 편인가 보다. 그런데 정용진 가족은 한 명도 11번을 낳은 사람이 없어요. 근데 결혼만 해요. 그리고 남편 가족을 먼저 캐내서 남편 가족을 계속 죽이고 가짜로 만들어요. 남편 가족을 가짜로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면서 남편의 가족, 사촌, 연결돼 있는 11번들 그 모든 것들을 다 죽여요. 계속. 근데 죽이기 쉽고 다른 사람 눈을 속이기 쉽고 또 외국 눈을 속이려고 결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 죽이면 마지막에 남편을 가짜로 만들어요. 죽이고. 그게 정용진 가족들이 그런 방법을 되게 많이 써요. 그런 식으로 돈을 벌어요. 결혼을 해서 남편을 죽이는데 먼저 남편의 가족을 먼저 죽여요. 남편을 죽이기 전에. 그러니까 주위에 다른 사람들, 보는 사람들, 다른 연결된 사람들이 다 속아요. 결혼을 했기 때문에 같은 편이라고 잘못 생각해요. 굉장히 무섭고 끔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나랑 살고 있는 양엄마가 왜냐면 그렇게 해서 돈을 벌었거든요. 나랑 살고 있는 양아빠를 임세령 엄마를 쫓아낸 뒤에 임세령 엄마를 이제 고현정 엄마와 김성령 가족이 납치한 뒤에 양엄마가 가짜로 들어왔는데 양아빠를 바로 죽이지 않고 6년을 살려두면서 캐서 양아빠 가족을 죽이고 양아빠랑 살기 때문에 가족인 것처럼 꾸미죠, 계속. 그러면서 사진을 같이 찍고 막 그러면서 이제 같은 편인 것 같은 막 그런 것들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는데 양아빠가 바보 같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가 괴롭다는 말로 표현하는 것을 직접 하지 못해서 스스로 자살하면서 다른 가족을 망치면서 죽는 거예요. 똑바로 표현하지 못해서 다른 사람을 오해하게 만들어서 스스로 망하면서 죽는 거라고요. 그렇게 바보같이 죽을 때도 바보같이 죽는 사람들이 있어요. 답답한 성격 때문에 그런 건데, 그래서 이제 충격적인 그런 일들 겪고 제가 끝도 없이 겪었죠. 너무 나쁜 사람들 많이 보고 그러면서, 근데 제가 이제 심리적으로 너무 괴로워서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은 안정환의 아들인데 이제 그 동건이와 헤어지지 못하는 내 아들 때문에, 내 유전자 아들 때문에 다른 내 아들이 다 죽는 거예요. 안정환의 아들도 다 속고 있고 걔 때문에, 걔 한 명의 나쁜 행동 때문에, 똑바르지 못한 판단 때문에 그 내 가족이, 나와 내 가족이 너무 많은 괴롭힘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오해를 해서 자꾸 정용진 편을 하면서 내 아들이 더 죽고 속아서 죽고 속아서 끝없이 죽는데 정용진 가족한테 계속 죽고 가짜가 되는데 정용진 가족, 지금 나랑 살고 있는 양엄마 가족이 내 아들 가짜만 30명 넘게를 갖고 있어요. 20대가 20살이 넘는 내 아들 가짜만 30명이에요. 저 가족에. 얼마나 이게 끔찍한 일이에요. 이거 한 명 때문에 다른 내 아들 30명이 더 죽는 거라고요.
거기다 나도 괴롭힘을 당하도 나까지 죽게 돼요. 그 여자한테. 나 아들과 살고 있는 여자한테 내가 죽는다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냥 넘어갈 수 없고 용서할 수가 없어요. 그 아들을. 처음에는 그 아들을 누가 감금을 제발 내 아들이, 내 또 다른 아들이 감금을 시켜주면 좋겠다. 아니, 안정환 아들 다 감금시키라는 뜻이 아니에요. 바보가 아니잖아요. 말뜻을 이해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바보나 뜻을 이해를 못하죠. 잘못한 아들 한 명만 벌을 주면 되는 거예요. 잘못한 아들 한 명만. 그 외에 다른 아들을 왜 다 죽여요? 왜 다 감금을 해요? 잘못된 아들 한 명만 납치 감금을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 1년 넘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제가 이제 너무 이게 이제 분노가 쌓였어요. 지금 너무 화가 나서 진짜 그렇게 나를 배신하고 나를 엄마로 생각하지 않고 내가 원하지도 않는 아들이 태어나서 나를 괴롭히네. 날 죽게 만들고 내가 다른 아들을 다 죽게 만들고 날 지옥에 살게 하네. 저 나쁜 아들이. 그래서 그런 아들은 죽으면 좋겠어요. 그냥 솔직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전 항상 되게 솔직한 편이거든요. 너무 솔직해서 뭐 그게 마이너스일 때도 있지만 누굴 이렇게 막 죽이기 위해 속이고 그런 거 잘 못하는 성격이니까 저는 죽여본 적도 없지만 아직까지. 그래서 어떻든 저는 저를 괴롭히는 사람이 싫거든요. 저를 지옥에 계속 살게 하는 사람이 싫어요, 저는. 그래서 저는 그 아들이 너무 싫어요. 날 지옥에 살게 하니까. 날 지옥에 살게 계속 그 아들 때문에 더 지옥이 되니까 내가. 가족에 대한 배려가 절대 없잖아요. 오로지 혼자밖에 모르고 혼자만 살고 다른 가족을 다 지옥에 살게 하겠다는 그 이기적인 나쁜 아들이 죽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런데 저는 그 안정환의 꽃 내 아들은, 아니, 꽃 내 아들, 그러니까 안정환의 꽃, 내 아들을, 내가 마음에 들어서 내 아들을 낳았던 남자는 구하고 싶어요. 살아있으면, 죽었으면 어쩔 수 없지만 살아있으면 내가 구할 수 있는 힘이 생겼을 때 그 사람은 살리고 싶어요. 그 사람은 잘못이 없어요. 그렇지만 아들을 똑바로 교육시키지 못한 잘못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 사람에게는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는 있어요. 앞으로는 똑바로 살라고 교육도 똑바로 시키고. 그렇지만 그 사람은 뭐 제가 나쁜 사람, 꼭 나쁜 사람이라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근데 뭔가 조금 완벽하게 일을 하지 못했다. 또는 뭐 완벽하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이해시키지 못했다. 다른 사람을 이해가 되게 행동을 하고 이해를 시켜야 돼요. 그런 노력을 해야 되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오해하게 하면 안 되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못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근데 이제 마음만 앞서서 마음이 날 좋아하니까 아이를 낳았고 아이를 낳은 뒤에 이제 이것들을 잘 관리를 못했던 잘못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래도 뭔가 나를 위해서 노력했던 것들이 조금 조금씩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나를 좋아해서 그런 일들을 했던 것들을 제가 나중에 알게 돼요. 그래서 뭐 사람의 의도와 결과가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처음 의도는 나를 좋아해서 했던 일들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제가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서 그 사람의 의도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내가 구할 수 있는 힘이 생겼을 때 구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사람은 성기 큰 사람도 아니었고 내 아들도 아니에요. 아들 낳았던 사람인데.